안녕하세요. 소올한의원 대표원장 박주홍입니다. 지난 시간까지 치매를 예방하고 극복하기 위한 창의력을 키우는 우뇌 트레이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오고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우뇌 트레이닝의 네 번째 방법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우뇌 강화 운동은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죠. 그 내용은 첫 번째가 내비게이션 사용 줄이기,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림 그리기, 세 번째 퍼즐 조립 종이 접기, 그리고 네 번째가 수공예품 만들기, 다섯 번째는 노래 부르기, 여섯 번째는 하루 오 분 웃음 스트레칭인데, 오늘은 네 번째 방법인 수공예품 만들기부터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치매 예방을 위한 뇌 활성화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취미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입니다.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많이 죽어서 뇌 활동이 감소한다는 부정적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것이 급선무인데요. 나이가 들더라도 뇌는 제대로 관리하고 잘 쓰면 노화 속도를 늦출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젊은 사람도 뇌 관리를 소홀하게 하면 기능이 퇴화할 수 있는 것이죠. 뇌 속의 풍경은 숲으로 비유가 되기도 하는데요. 숲속에서 사람들이 자주 다니는 곳은 길이 되고, 다니지 않으면 길이 없어져 무수한 잡초밭을 형성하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뇌 속에 적절한 숲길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취미 생활이 필수입니다. 과연 어떤 취미가 내 뇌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적합한 것인가를 고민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는 주로 환자들에게 뜨개질, 목공예, 옷 만들기, 도자기 굽기, 퀼트 배우기 등 손을 이용한 활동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. 생애 주기의 반 이상을 좌뇌 편향적으로 살아온 분들, 그리고 몸을 움직이기보다 언어를 주로 사용하며 활동해온 분들에게 더 강력히 이런 취미 활동을 권하고 있습니다. 보통 뇌 손상 여부를 알아보기 위해 단추 채우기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보는데, 뜨개질은 엄지손가락, 검지손가락을 정밀하게 움직여야 하므로 이 활동으로 손가락 관련 움직임과 뇌 손상 증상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손을 지배하는 운동 중추, 즉 근육 수축과 관련된 전두엽의 운동 영역 등이 단련되기도 합니다. 뜨개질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만지기보다는 완성품을 구체적으로 상상해 가면서 손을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더욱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